안녕하십니까. 어미 양자홀 우주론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원래 어미 블랙홀 우주론이었는데 양자홀이라는 말이 더 타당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미 양자홀 우주론으로 이제 이름을 바꿨고, 이번엔 부록 4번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록 4, 초전도체의 이중슬릿 실험. 초전도체 가지고 이중슬릿 실험을 한번 해보자 라는 제안이 되겠습니다. 제10장에서 제가 이중슬릿 실험도 한번 설명을 해봤고, 초전도체도 한번 설명을 해봤었습니다. 이중슬릿 실험에서 문제가 되는 건 전자가 과연 입자냐 파동이냐. 제가 주장했던 거는 이렇게 전자는 입자인데 열려가지고 파동처럼 행동한다 라는 것을 이제 제가 세부적으로 이제 설명을 해봤었고, 초전도체에서 핵심은 이 그림을 한번 보자면, 제가 여러 번 보여드렸던 동영상 초전도체에서 이거 입자 아닙니까? 이 입자가 굴러갑니다. 굴러가는데 굴러가는 게 아니라 이게 순간적으로 확 튀죠. 그런데 여기서 확 확 튑니다. 이렇게 확 확. 예. 이것들은 자기 선입니다. 입자들이 아닙니다. 하지만 입자처럼 행동하죠. 분명 입자처럼 보입니다. 확 튄다는 거죠. 여기에다 이중 슬릿을 설치하자는 겁니다. 여기 확 튀지 않습니까? 여기 확 튈 때 여기다가 이중 슬릿을 설치를 하자. 즉 여기 확 여기에 있던 게 이렇게 확 튄다는 거죠. 이렇게. 그럼 여기다 이중 슬릿을 한번 설치를 해보자. 이중 슬릿이 과연 설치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얘가 당구공이다. 당구공이라고 한다면 얘가 확 하다가 여기 맞고 튕길 거 아닙니까? 그런데 얘가 이렇게 열렸다. 열려가지고 하면 얘가 탁 맞고 이렇게 펼쳐질 거라는 거죠. 이렇게 펼쳐져 가지고 둘 다 통과해 가지고 이걸 통과할 거다. 결국 전자 이중 슬릿, 초전도체 이중 슬릿 현상, 이중 슬릿 실험을 한번 제안을 해보겠습니다. 과연 이 입자처럼 보이는 자기 선이 이거를 통과할까, 통과 못할까? 여기서 전자현미경으로 관찰을 하면 관찰자 효과에 걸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광자현미경으로 관찰을 하면은 이게 이 입자가 양쪽 여기도 통과하고 여기도 통과하고 그런 모습이 관찰되지 않을까라는 예측을 한번 해봅니다. 이것을 설명하려면 왜 전자현미경은 안 되고 광자현미경은 되느냐는 또 이제 알파 베타, 오메가 알파 베타, 네, 그 논리에 의해서 좀 설명이 좀 복잡하니까 설명을 생략하도록 하고, 태양 코로나 온도는 표면의 200배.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 태양이 있습니다. 이게 거시 자기장을 이렇게 뿜어내고 이제 국부 자기장을 이렇게 뭐 수많은 국부 자기장을 뿜어내고 있습니다. 이게 코로나가 관측이 안 되는데 너무나 희박해가지고 일식 때 이제 이렇게 관측이 된다고 합니다. 이거는 홍염, 요거는 이제 그 코로나, 아니 이건 flare. 네, 홍염하고 flare하고 원래 같은 건데 홍염은 자기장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국부 자기장 일단 터졌습니다. 이게 분출이 됐죠. 분출이 됐는데 다시 들어오는 겁니다. 근데 얘는 분출이 됐는데 이게 터진 거죠. 터져가지고 우주로 쫙 뿜어지는 거. 그래서 다시 백하면 홍염, 이게 분출해서 터지면 flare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태양 코로나 온도는 표면의 200배. 이게 문제가 여기가 5800도, 6000도. 여기 온도가 6000도인데 그럼 얘 온도도 6000도이지 않겠습니까? 얘도 6000도겠죠. 근데 얘가 어떻게 100만 도, 200만 도냐는 거죠. 일반적 상식으로는 가운데가 가장 온도가 높고 밖으로 오면 올수록 온도가 낮고, 요게 6000도라고 했으니까 얘는 뭐 3000도? 3000도 정도 돼야 되는데 왜 100만 도, 200만 도냐. 이걸 지금까지 이거를 설명하는 이론이 이제 파동 가열, 뭐 자기 재결합, 밀도차에 의한, 혹은 최신 과학자가 이제 제안을 한 이제 나노 flare가 막 엄청나게 터진다, 이렇게 있는데, 하여튼 답은 아무도 모른다. 예, 설명이 근접했을지는 모르겠지만 여하간 아무도 모른다 현재. 예, 그게 이제 현 상황이고, 이게 어미 블랙홀 우주론으로 한번 설명을 해보자면, 이게 자기 장이 이렇게 자기 선이 이렇게 펼쳐지는데, 제가 여러 번 주장했듯이 공간이 휘어진 거다. 자기 장 혹은 자기 선이란 휘어진 공간을 따라 흐른다. 여기서도 공간이 이렇게 휘었고, 이렇게 공간이 이렇게 휘었습니다. 이렇게 공간이 이렇게 휘어져 있고, 어미 블랙홀이 엄청난 자기장을 뿜어내는데 그 자기장이 휘어진 공간을 그대로 따라서 빛의 속도로 이제 흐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광자가 빛의 속도인 이유, 광자가 빛의 속도가 아니라 어미 블랙홀이 뿜어내는 자기장이 있는데 그 자기장이 공간을 휩쓸고 지나가는 속도가 빛의 속도이기 때문이다 라고 여러 번 설명드렸고, 지구가 이렇게 하는 것도 이게 공간이 이렇게 휜 거 아니냐. 자석도 마찬가지. 이게 뭐 선이 있는데 이거 선이라기보다 공간이 휘었다. 이거 공간이 휜 거죠. 양자화. 이건 직선의 세계. 이게 보통 직선이라고 하면 이게 직선 아닙니까? 이게 직선이죠. 근데 여기서는 요게 직선이라는, 이게 직선입니다. 그러니까는 직선이 휘었다는 거죠. 그 휘어진 직선이 휘었다. 공간이 휘었다. 그 휘어진 공간을 따라 가지고 자기장이라는 게 쫙 흘러간다.
제9장 전자기력 설명할 때에도 이게 자석에서 이렇게 N에서 S로 나오는데 이게 공간, 직선인 공간이 원래 직선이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공간은 직선이니까 이게 공간이 이렇게 휜 거 아니냐. 공간이 휘었다. 휘어진, 그래서 자기 장의 그 방향과 휘어진 공간의 방향이 일치한다. 그래서 이게 다 휘어진 공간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공간이 휘었다는 거죠. 그러면은 그래서 이제 양자화된 공간, 휘어진 공간, 그건 당연히 국부자기장과 이 국부자기장을 따라가지고 공간이 휘었고, 그 직선인 공간이 휘었다는 것 자체가 엄청나게 그 공간, 엄청난 힘 혹은 에너지로 공간을 휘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얘가 그 공간이 터졌다는 거죠. 여기 뻥 터졌습니다. 공간이. 그럼 공간이 뻥 터지면 그 휘어진 공간에 엄청난 에너지가 응축되어 있는데 그 에너지가 펼쳐진다는 겁니다. 그러면 즉 공간에 요동이 발생한다는 거죠. 이게 뻥, 이게 터졌습니다. 자기장이 터졌다. 공간이 터졌다. 터진 공간이 태양 표면을 따라 가지고 전 영역으로 공간의 요동이 발생을 한다. 그래서 이 여기에 있는 기체들이 이온, 입자들이 온도가 200만 도까지 올라갈 것이다 라는 이제 추측이 되겠습니다. 또 어떻게 200만 도까지 올라가느냐? 아무리 공간이 터졌다고 할지라도 코로나 밀도가 여기 코로나 밀도 이거 있지 않습니까? 요게 지구 대기의 100조분의 1밖에 안 된답니다. 이게 없는 거예요, 없는 거. 100조분의 1이라고 하면 이거 없는 거죠. 이게 거의 뭐 존재하지 않는 이 입자들이 지구 대기압의 100분의 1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구 대기의 100조분의 1. 보통 우리 온도가 입자하고 입자가 충돌하거든요. 이게 충돌하면은 그게 온도로 나타난다는 겁니다. 입자하고 입자하고 지구에서 지구 대기가 두껍기 때문에 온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는, 온도가 존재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입자와 입자들이 부딪히니까. 근데 100조분의 1, 100조분의 1은 이건 입자하고 입자가 부딪히지 않는다. 100조분의 1인데 뭐 어떤 입자하고 입자들하고 입자들이 부딪혀가지고 온도가 상승하는 것이 아니다 라는 것을 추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200만 도 올라가느냐? 공간이 뒤흔들린다는 거죠. 공간이 막 흔들어 버려요. 흔들어 버리니까 이게 지금 100조분의 1이 되든 아니면은 말 그대로 지구 대기랑 똑같든 상관없다는 겁니다. 공간이 흔들리기 때문에 그 아무 입자가 뭐 희박하게 있든 빽빽하게 있든 전혀 상관없이 확 올라간다는 거죠. 온도가.
그래서 이게 플레어가 터질 때 자기장이 터진 것은 공간이 터진 것이고, 공간의 요동이 태양 표면을 따라 전력영역으로 전파해서 코로나 온도가 200만 도까지 올라갈 것이다. 그럼 이제 또 그러면은 아, 얘가 200만 도까지 올라간다고 한다면 그럼 표면 온도는 왜 안 올라가냐? 표면 온도는 6000도. 지구 바람이 붑니다. 바람이 불면은 뭐 거기에 있던 분자들, 원자들 뭐 요동을 치지 않겠습니까? 가스가 바람이 부는데 요동을 치죠. 공간이 흔들리는 당연히 요동을 칩니다. 근데 땅은 아무렇지도 않다는 겁니다. 이게 땅이라는 거예요. 땅. 여기서 공간이 요동을 쳐도 땅은 이거 영향 없다는 겁니다. 여기 6000도죠. 6000도. 공간이 요동을 치는 것이다. 그 다음에 파동이냐 파선이냐. 제가 파동을 모르기 때문에, 근데 뭐 일단 에테르, 전 우주 에테르가 있다 한다면은 이제 파동 개념도 맞을 것 같은데, 뭐 당연히 에테르는 없다 라는 것이 실험으로 밝혀졌고, 여하간 파동일까 파선일까 이쪽 개념으로 보면 전 우주에 뭔가가 펼쳐져 있습니다. 이건 에테르 아니고요. 참 모르는 뭔가가 엄청나게 펼쳐져 있고, 무, 이 무죠. 무, 없는, 없을 무. 형체가 없다는 겁니다. 그것이 이렇게 막 이렇게 파동으로 가는 것일까? 뭐 또 다르게 설명한 장이 있다는 거죠. 장이 흔들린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전 우주의 장이라는 게 쫙 펼쳐져 있고 그 장이 흔들리는 것일까? 아니면 없는 것이 이렇게 흰색은 없다입니다. 없는 것이 이렇게 막 이렇게 전파가 되는 것일까? 아니면 파선, 예. 이게 없다는 거죠. 공간이 없는 거고, 여기 이게 있는 겁니다. 이 검은색, 이게 파선이 이렇게 직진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직진. 이렇게. 이게 과연 파동이냐 파선이냐. 파동이라고 한다면 무 개념인 것 같고, 파선이라고 한다면 당연히 이건 유입니다. 있을 유. 있는 것이 있을 유가 파선으로 쫙 간다는 거죠. 이건 있을 유. 얘는 없을 무니까 무죠. 설명 안 해도 됩니다. 없는 것을 어떻게 설명을 합니까? 근데 얘는 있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설명을 해내야죠. 이게 뭐냐고. 이것이 바로 파선. 파선이 바로 우리의 세상에서 우리 차원의 파선은 요거라는 거죠. 파선. 얘가 똘똘똘 말린다는 겁니다. 이렇게 똘똘똘 말려가지고 입자가 됐다는 거죠. 그러면 이거는 자기, 이거 초전도체고요. 초전도체는 우리 세상에서 관찰이 가능한 것이고, 전자는 제7장 절대성 이론에서도 여러 번 설명했듯이 전자, 이게 우리 세상이, 이게 우리 세상이고, 전자는 우리 세상 옆에 있다는 겁니다. 우리 세상 왼쪽에 있고 우리 세상 오른쪽에 있고, 광자는 광자, 입자, 입자는 숨겨진 세상에 있는 것이고, 이것이 이제 퉁 튀쳐나오면 이렇게 파선을 펼친 요게 되는 것이고, 그러니까는 전자, 광자는 우리 세상 차원을 벗어나 있기 때문에 이게 논란이 될 수 있다. 왜? 명확하지가 않다는 거죠. 우리 세상이 아닌데. 그래서 그럼 이게 뭐냐? 앞에서 얘기했듯이 자기 장이다. 자기 장, 자기 선. 이게 자기 선이자 또 자기 장이다. 그러니까는 전자는 네 번째 차원, 네 번째 축의 자기 장이고, 자기 선이고, 광자는 다섯 번째 축의 자기 선이고, 그래서 그 다음에 핵력은 여섯 번째 자기죠. 그래서 알파 입자, 베타 입자, 감마 입자, 알파 파선, 베타 파선, 감마 파선. 자기 장이 뭐냐? 이건 회전력인 것 같습니다. 제4장 근원 우주와 블랙홀 가족에서 제가 설명했듯이 이게 근원 질량 입자라는 게 있는데, 질량이 질량. 힉스 입자라고 힉스 입자와 비슷한 근원 질량 입자가 있는데 이게 회전을 한다. 6차원 회전을 하는 것이고, 그 회전력이 공간과 융합되는 거 아니냐. 그것이 자기 장, 자기 선으로 나타난 거 아닐까. 그러니까 질량과 회전력과 공간. 제가 아무리 설명해도 저도 모르겠고 <laughs> 이것은 그래서 아마 정확히 설명할 수는 없다. 정확히 설명할 수는 없는 거죠. 왜냐하면 이게 지금 있지 않습니까? 이게 또르르 아까 동영상에 봤듯이 또르르 굴러가죠. 이게 뭐냐고 질문을 하면은 그 아주 전 세계적인 그 강연자 분의 지금 이거 입자가 아니라 자기 선이라고. 그럼 좋다. 그럼 자기 선이 뭐냐? 계속 질문에 꼬리가 꼬리를 붙기 때문에 결국 설명을 못하는 게, 한두 개는 설명을 해도 계속 근원으로 넘어가면 설명을 못한다는 겁니다. 아무도. 공간이 뭐냐? 공간이 뭘까? 네, 결국 여기까지. 이게 자기 선이다. 자기 선인데 자기 선이 뭐냐? 또 답변을 이제 못하는 것이고. 광전, 그래서 파선이다. 있는 거라, 있는 것이다. 없는 것이 아니다. 있는 것이다라고 한번 제안을 해보면, 광전 효과. 뭐 제가 광전 효과에 대해서 설명할 건 아니고, 근원이 뭐냐는 거죠. 근원이. 그건 아까 제가 얘기했던 자기 선이라고. 이거 자기 선이 있는데 이것이 자기선이 툭 끊겨 가지고 이게 열린 입자 똘똘똘 말린다는 겁니다. 왜 말리느냐? 선이면, 아니, 선이 어떻게 말릴 수가 있습니까? 똘똘똘똘. 다시 설명하지만, 예, 이것은 자기 그 선입니다. 네, 입자가 아닙니다. 자기 선입니다. 입자가 아닙니다. 근데 분명 입자처럼 행동하는 거 그림도 그렇고 이게 똘똘똘 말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양자 얽힘에서도 이렇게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해봤고, 예, 결국 우리 세상의 모든 힘은, 모든 에너지의 근원은 어미 블랙홀이 뿜어내는 자기장이다. 이것이 이 자기장이 이렇게 빛의 속도로 휩쓸고 지나간다는 겁니다. 전 양자화된 공간의 표면을 따라 가지고 전 우주를 휩쓸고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 양자화된 표면을 따라 전 우주로 휩쓸고 지나가니까 그 선들이 똘똘똘 말려진다는 거죠. 말려져 가지고 회전을 한다는 겁니다. 회전을 안 하는 것도 있겠습니까? 입자 중에 회전을 안 하는 입자 없지 않나 싶습니다. 다 회전을 한다는 거죠. 그 회전을 하는 근원적인 힘은 어미 양자홀의 자기장이 우리 공간을 휩쓸고 지나가기 때문이다. 빛의 속도로. 그래서 이와 같은 개념으로 광전 효과를 이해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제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즉 선이자 입자라는 겁니다. 이게 선도 맞고 입자도 맞고 그건 단지 상황에 맞게끔 변화하는 것 뿐이다. 이 상황에 맞게 변화한다는 거는 이제 제가 앞 동영상에서 뭐 여러 번 제가 설명을, 그 상황에 이렇게 된다라고 여러 번 제가 설명을 했었고, 과학이냐 변경지대의 과학이냐 유사과학이냐, 이게 어미 양자홀 우주론은 일단 과학은 아니죠. 왜냐하면 제가 주장하는 거니까, 제가 제안하는 거니까 유튜브상에서. 그럼 유사과학이냐? 유사과학 아닙니다. 절대. 논리는 하나, 어미 양자홀이 존재한다. 그 어미 양자홀이 전 우주를 절대 지배하고 있다. 이건 유사과학이 아닌 거죠. 변경지대의 과학이 될 것 같습니다. 과연 이 변경지대의 과학이 과학으로 승격을 하느냐, 아니면 이제 아주 훌륭한 소설 한 편 썼다가 될 것인가. 팽대부가 없는 은하. 팽대부, 은하 내의 빽빽하게 모인 별들의 군집, 은하의 볼록한 중심부. 은하가 있으면 은하가 중심부가 볼록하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팽대부인데, 팽대부가 없는 은하가 있다고 합니다. 그 팽대부가 없는 은하의 중심에 자식 양자홀이 존재할 것이다. 이게 팽대부 속에 초거대 블랙홀이 존재하고 있고, 그 팽대부가 없다라는 뜻은 초거대 블랙홀이 없다라는 뜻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
자식 양자홀이 존재할 것이다. 케이스 1번, 그 영역에 진짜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 겁니다. 그 팽대부 영역 자체가 거대 검은색 동그라미로 보일 것인가? 아니면 팽대부가 존재하지 않는다. 이것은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 것이고, 이제 볼록한 부분이 홀쭉한 부분, 홀쭉한 부분은 존재한다. 라는 뜻. 케이스 2번은 홀쭉한 부분은 존재한다. 홀쭉한 부분이 존재한다? 그 속에 블랙홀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죠. 말이 좀 어렵습니다만 그림으로 설명하자면 제8장 축공간 입자의 근원에서 이게 우리 공간입니다. 이게 우리 공간. 자, 다시 공간, 공 비었습니다. 이거 비었죠? 간, 간격입니다. 공간 아니겠습니까? 간, 요 간격, 여기하고 여기 사이 간. 네, 그래서 공간이 되겠습니다. 공간이 이렇게 있는데 알파 폭발, 전자가 존재하지 않는 중성자별. 중성자별이 되면 이제 공간이 여기가 정상이에요. 정상으로 널찍하지 않습니까? 물론 원자 두께밖에 안 되지만 여기는 이상하다는 거죠. <laughs> 너무 좁습니다. 이게 아무 전자가 존재할 수가 없다는 거죠. 아, 그리고 중성자별이니까 그냥 아예 우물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질량을 갖는 입자는 여기 퐁 빠져가지고 못 나온다는 거죠. 빠져가지고 질량을 갖는 입자. 그럼 광자, 빛은 이렇게 가지고 휘어진 공간을 따라 그대로 일단 이렇게 여기 왔다가 다시 이렇게 가겠죠. 이렇게. 네, 광자는 이렇게 갈 수 있다. 네, 질량을 갖는 거는 중력은 못 빠져나간다. 베타 폭발을 해야 합니다. 베타 폭발을 하면은 이제 광자, 빛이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돈다는 거죠. 뺑뺑뺑뺑뺑뺑. 공간이 휘말렸습니다. 여기는 공간이 휘말리지는 않았다. 공간이 휘말렸다. 휘말린 거 이거. 공간이 휘말렸다. 여기서 이제 빛은 직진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당연히 직진, 이렇게 직진하겠죠. 근데 여기 이게 휘말린 공간이고, 여기서 직진했습니다. 빛이 이렇게 직진하다가 계속 휘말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게 탈출을 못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공간이 휘말려 가지고. 그래서 이 그림. 이것이 이제 블랙홀이라는 겁니다. 빛이 와가지고 못 가는 거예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못 가고 뺑뺑뺑뺑 계속 돌게 되는. 이것이 블랙홀이다. 검은색 동그라미. 그래서 감마 폭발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게 핵력이 탈출 못하는. 그 그림을 어떻게 그려야 할까? 자, 이렇게 가면은 뭐 이거 역시 그림을 이렇게 그린다면 이제 빛이 이렇게, 이렇게 오다가 이제 못 가는 거죠. 여기서 이쪽으로 빛이 못 갑니다. 그래서 만약에 어미 양자홀, 양자홀이라는 게 이렇게 그림을 그려진다면 검은색 동그라미로 이제 표현을 한다는 겁니다. 검은색 동그라미가 나타나는데 팽대부가 존재하지 않는다. 팽대부라는 건 엄청나게 큰 거 아니겠습니까? 팽대부 속에 중심에 아주 조그만한 초거대 블랙홀이 있는 것이고, 팽대부 자체는 엄청나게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어마어마하게 큰 검은색 동그라미가 보일까? 이렇게 그리면 검은색 동그라미라는 거죠. 빛이 안 나오니까. 만약에 이렇게 있다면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 얘가 우리 3차원 공간인 거죠. 이렇게 3차원 공간인데 밑에 뽕 빠졌습니다. 이게 어미 양자홀. 그럼 이렇게 되면 여기 팽대부가 얇다. 그 팽대부 수직 방향으로 자식 양자홀이 존재를 하는. 근데 어쨌든 우리는 우리가 관측할 수 있는 건 여기만 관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만 관측하면 이거 검은색 동그라미가 없다는 겁니다. 그냥 이상한 현상일 뿐이죠. 그럼 다시 여기를 관측한다. 여기를 관측한다 그러면 어마어마하게 거대한 검은색 동그라미가 관찰이 되는 것이고, 여기는 진짜 말 그대로 아무것도 관찰이 안 되는, 단지 팽대부가 얇을 뿐이고, 그 숨겨진 속으로 이 속에 어마어마하게 큰 자식 블랙홀 세상이 펼쳐지는 것이고, 과연 이것일까 이것일까? 이건 역시 팽대부를 관찰을 해보면 이건 아마 좀 답이 좀 나올 것 같고, 제 관점으로는 이거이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럼 빛은 빛이 사라지는 겁니다. 그냥 짠 하고 사라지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물질과 질량이 빨려 들어가는 모습이 보입니다. 이렇게 빨려 들어가겠죠. 근데 얘는 그냥 짠 사라졌다. 그냥 갑자기 사라지는 거예요. 그냥 어디 뭐 빨려 들어가는 것도 안 보이고 그냥 짠 어디로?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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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사라진다는 거죠. 그래서 케이스 2번 팽대부, 얇은 부가 존재하는데 그 얇은 부가 계속 사라지고 있다. 어디로 사라지느냐? 모르겠다. 그냥 사라진다. 다시 여기서 제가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했지만, 과연 일단 제가 이거 말도 안 되는 얘기가 이제 과학이다라고 주장하지는 않습니다. 이거죠. 변경지대의 과학. 왜냐면 아무도 모르니까 이것일 수 있다. 예, 라는 이제 제안인데 전제 조건은 단 하나. 7번 그 전제 조건. 진리가 있습니다. 진리가 도대체 뭐냐? 무수히 많은 근원 물질이 진리이겠습니까? 아니면 지배물질 한 개가 진리이겠습니까? 진리는 한 개 아닙니까? 지배물질 한 개가 진리가 되어야 말이 논리가 맞다는 거죠. 매우 작은 무수히 많은 근원 물질들, 매우 매우 작은 무수히 많은 근원 물질들, 그 암흑물질은 무지기 작은 무지개 작은 게 어마어마하게 있을 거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현 과학이고요. 이것이 무지개 작은, 그 다음 끈이론, 예, 끈, 뭐 측정할 수도 없는 그 끈이 어마어마하게 있어가지고 얘네들이 이제 만물을 이룬다, 이제 그런 이론인데, 그게 매우 작은 무수히 많은 근원 물질들을 가지고 여기다 다수의 전제 조건을 추가합니다. 전제 조건, 뭐 암흑의 인플라톤 장이라는 게 있다. 암흑 물질이라는 게 있다. 암흑 에너지라는 게 있다. 뭐 또 등등 뭐 전제 조건이 다수의 전제 조건을 추가하면 이게 뭐든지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레고 블럭 아니겠습니까? 레고 블럭. 레고 블럭 가지고 레고 블럭이 그냥 흐트러져 있습니다. 그거 레고 블럭 가지고 못 만들어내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다 만들어내죠. 이렇게 조립하고 이렇게 조립하면 이게 탄생하는 것이고, 요렇게 조립하면 요게 탄생을 하는 겁니다. 지배물질 한 개 내 입맛에 맞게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내 입맛에 맞게끔 만들어낼 수가 있다는 거죠. 빅뱅, 얼마든지 빅뱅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왜? 레고 블럭과 같으니까. 지배물질 한 개가 돼야 된다. 내 입맛에 맞게 만들어낼 수가 없다. 어미 블랙홀 우주론은 지배물질 한 개로부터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빅뱅이 있습니다. 빅뱅, 어미 양자홀 우주론에서도 빅뱅 맞다. 예, 맞다라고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렸고요. 빅뱅이 있으면 반빅뱅도 있다는 거죠. 빅뱅이라는 게 뻥 터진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뻥 터져가지고 이쪽으로 가는 거죠. 그럼 자, 여기서 빅뱅을 했으면 뻥 터져가지고 우주가 이렇게 팽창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빅뱅이라는 거죠. 그럼 제 주장, 요쪽은 뭐냐, 요쪽. 이거. 반빅뱅이에요. 이쪽이 빅뱅이고 이쪽이 반빅뱅입니다. 빅뱅의 반대. 이쪽이 그 블랙홀이 지배하는 세계, 이쪽이 화이트홀이 지배하는 세계. 정반대이지 않습니까? 이것도 분명 정반대, 대칭이죠. 우측과 좌측이 대칭을 이루고 있습니다. 블랙홀이라는 단어는 분명히 존재하는 거죠. 이게 블랙홀이에요. 블랙홀이 지배하는 세계이고, 화이트홀이라는 게 이론적으로 수학적으로 존재하지 않습니까? 화이트홀 어디 가냐? 어디 가냐? 이게 반대 세상. 그래서 빅뱅 계속 터진다는 겁니다. 이쪽으로 터지는 것이 빅뱅이고, 이쪽으로 터집니다. 이게 이쪽으로 터지는 게 반 빅뱅. 화이트홀, 이건 블랙홀 그 개념이고, 이쪽은 화이트홀 개념이고, 그래서 반 빅뱅도 존재한다.
예, 다시 이제 설명하자면 이쪽 세계, 이쪽 세계가 반빅뱅이다 라고 이제 단어를 이제 제안을 해보도록 합니다. 그래서 블랙홀이 있고, 블랙홀의 대칭은 화이트홀이죠. 근데 블랙홀이 뻥 터집니다. 한 번 더 터져야 합니다. 블랙홀이. 양자홀이라는 게 만들어집니다. 이 양자홀이라는 걸 양자화시키는, 꼬불꼬불하게, 직선을 꼬불꼬불하게 만드는 것이 양자홀이고, 그러면 반대죠. 꼬불꼬불했던 것을 펼치는 것, 직선으로 만드는 거를 뭐라고 부를까? 직자홀? 직선. 직자홀. 단어가 좀 이상한 것 같고, 그래서 이 단어를 한번 만들어 보는 것도, 양자홀에 대응, 블랙홀에 대응하는 거는 화이트홀이다. 양자홀에 대응하는 거는 단어를 한번 만들어 볼, 적당한 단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고, 마지막으로 본 우주론은 기하학적 그림을 도시합니다. 그래서 기하학적 그림 도시로부터 다수의 새로운 아이템들이 창안될 수 있다라는 것을 제안하겠습니다. 왜냐하면 그림 도시니까 그림을 이것이 사라지면은 이것이 새로 붙으면 이것과 이것이 그림적으로 결합을 하면, 그래서 그러한 논리로부터 이제 다소 새로운 그 생각들이 창안될 수 있다라는 것을 제안을 드리며, 정확 만약에 어미 블랙홀 우주론이 사실이라 그러면 이거는 어마어마한 아이템들이 창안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미 양자홀 우주론이 거짓이라 할지라도 기하학적 그림을 제가 여러 차례 걸쳐서 그림을 도시하였고, 그러니까 기하학적 그림 도시로부터 이제 기존 관점을 벗어나서 한번 설명을 해봤고, 그래서 이제 변경지대의 과학, 직감은 제시를 색다른, 아주 색다른 직감은 제시를 할 수 있지 않냐라고 생각이 듭니다. 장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